시편 56편. 하나님, 내 편이 되어 주소서. 사람들에게 이리저리 차이고 날마다 짓밟히는 이 몸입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누군가 나를 두들겨 팹니다. 저들이 그것을 의무로 여기는 듯합니다. 두려움이 온통 나를 엄습할 때 믿음으로 주께 나아갑니다. 내가 자랑스럽게 하나님을 찬양하니 이제는 두려움 없이 하나님만 신뢰합니다. 한낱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 나를 어찌할 수 있겠습니까? 저들은 그칠 줄 모릅니다. 내 명예를 더럽히고 함께 모여 나의 파멸을 꾀합니다. 그들이 떼를 지어 뒷골목을 몰래 드나들면서 불시에 덮쳐 나를 없앨 기회를 엿봅니다. 이 악행을 저들에게 그대로 갚아 주소서. 하나님, 분노하셔서 저 민족들을 쓰러뜨리소서. 주께서는 아십니다. 내가 잠 못 이루고 뒤척였던 숱한 밤을. 내 모든 눈물이 주님의 장부에, 내 모든 아픔이 주님의 책에 기록되었습니다. 내가 고함치자 원수들이 꽁무니를 빼고 달아나는 날에 나는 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주신 것을. 내가 자랑스럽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자랑스럽게 하나님을 찬양하니 이제는 두려움 없이 하나님만 신뢰합니다. 한낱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 나를 어찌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주께서 약속하신 것 다 지키셨으니 내가 마음을 다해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나를 죽음의 벼랑에서 끌어내시고 내 발을 파멸의 낭떠러지에서 끌어내셨으니 나 이제 볕드는 생명의 들판을 하나님과 함께 즐거이 거닙니다. 시편 57편. 하나님, 나를 다정히 맞아 주소서. 바로 지금 죽을 힘 다해 주께 달려갑니다. 이 폭풍이 다 지나기까지 주님의 날개 아래로 내가 피합니다. 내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큰 소리로 부르네. 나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을.
주께서 하늘에서 명령을 내려 나를 구원하시고 내게 발길질하는 자들을 굴복시키시네. 내게 한없는 사랑을 베푸시고 말씀하신 그대로 인도하시네. 내가 사자떼 한가운데 있습니다. 놈들이 사람의 살을 맛보려고 기를 씁니다. 놈들의 이빨은 창과 화살, 놈들의 혀는 날카로운 단도. 오 하나님, 하늘 높이 날아오르소서. 주님의 영광으로 온 땅을 덮으소서. 그들이 내 길에 위장 폭탄을 설치해 놓으니 나는 꼼짝없이 죽고 결단나는 줄 알았습니다. 나를 잡으려고 그들이 함정을 팠으나 거꾸로 그들 자신이 그 속에 빠졌습니다. 하나님, 준비가 끝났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단단히 준비했습니다. 이제 선율에 맞춰 노래하렵니다. 깨어나라 내 영혼아, 깨어나라 하프야 거문고야, 깨어나라 너 잠꾸러기 태양아. 하나님, 내가 거리에서 소리 높여 주께 감사드리고 도시에서 시골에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사랑 깊을수록 더 높이 이르고 모든 구름 주님의 성실 드러내며 나부낍니다. 오 하나님, 하늘 높이 날아오르소서. 주님의 영광으로 온 땅을 덮으소서. 시편 58편. 어찌하여 나라를 이처럼 경영하느냐? 국회에 정직한 정치인이 있더냐? 너희는 막후에서 떠들썩하게 악을 꾸미고 닫힌 문 뒤에서는 악마와 거래하는구나. 악인들은 태어나자마자 잘못된 길로 간다. 모태에서 나면서부터 거짓말을 내뱉으니 그들의 갈라진 혀에서 떨어지는 것은 독, 치명적인 방울뱀 독. 그들은 위협도 홀리는 소리도 듣지 못하니 수십 년치 귀지가 귓속에 켜켜이 쌓인 탓이다.
하나님, 저들의 이를 박살내셔서 이빨 없는 호랑이 신세가 되게 하소서. 저들의 인생이 엎질러진 물이 되게 하시고 모래밭에 축축한 얼룩으로 남게 하소서. 저들이 짓밟힌 풀이 되게 하셔서 오가는 사람의 발길에 닳아 빠지게 하소서. 저들이 달팽이 진액처럼 녹아내리게 하시고 유산된 태아가 되어 햇빛을 보지 못하게 하소서. 하나님, 저들의 음모가 모양을 잡기 전에 쓰레기와 함께 내던져 버리소서. 의인은 악인이 벌받는 것을 보고 친구들을 불러 모으리라. 악인의 피를 잔에 담아내어 함께 건배하리라. 다들 환호하며 말하리라. 규례를 지킬만 하구나. 상을 주시는 하나님, 세상을 지켜보시는 하나님이 과연 계시는구나.